연호지에 들어오는 샘물입니다. 어제 답사 왔을 때는 저거보다 제 생각에 한 3배 정도 물이 더 콸콸콸 들어왔습니다. 쭉 들어와서 물길을 따라서 물이 줄줄 들어와서 여기도 약간의 물살이 보일 정도로 물이 졸졸보다는 괄괄 정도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물이 빠진 연호지에 새물 찬스 비슷하게 고기들이 연밭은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많이 빠졌습니다. 뭐 저기도 되긴 하겠지만 새물 찬스를 노려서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더 좋지 않을까. 장대를 필라 그랬는데 뒤에 큰 나무가 있어 가지고 앞치기가 조금 불편하고, 그래서 이렇게 40대 38, 42 요런 위주로 폈습니다. 요 앞에 초가 있는데 여기 수심이 한 50 정도, 50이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요쪽이 조금 기대가 되고, 깊은 수심에 42대 하나 던져놨는데 저게 조금 기대가 되고, 그리고 연쪽에 바짝 붙인 36, 38 요게 조금 기대가 됩니다. 연은 지금 삭고 있는 중인데 연밭을 조금만 더 올라가면 수심 자체가 안 나오니까, 저번에 그림자님께서 한번 왔다가 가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영상도 봤습니다만 수중전을 해서 들어가도 수심이 나올까? 40 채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뭐 그런 연유입니다. 물이 많이 빠진 상태가 적어도 보름 정도 지났고, 어제 답사를 왔을 때 물이 콸콸콸콸 들어오고 있었고, 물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조금씩 안정되고 있는 느낌에 바람도 없고 날도 좋고, 무엇보다도 <laughs> 일하는 직장에서 이틀 연휴, 이틀 휴무 연달아서 휴무를 하기 때문에 무조건 낚시를 와야 됩니다. 일부러 여기를 와봤습니다. 청둥오리인지 물오리대인지 모르겠지만 잘 놀고 있습니다. 저놈들 팔자가 훨씬 좋으네요. 예.
오늘 고기가 제대로 한번 붙었으면. 아시는 형님은 전라도 완도까지 가셨는데 뭐 어쨌든 기대가 됩니다. 건너편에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 몇 분 와서 왔다 갔다 하고 계십니다. 모뚝 쪽은 조용합니다. 저 말고 오늘 대낚시 하시는 분은 안 계신 것 같은데 또 모르죠. 밤에 또 건너편 자리가 조금 괜찮습니다. 저 건너편 자리에 수심이 30대 기준으로 한 70, 80 정도 나오는데 바짝 연에 바짝 붙일 수가 있습니다. 저 자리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저쪽으로 하려다가 샘물 찬스 비스무리하게 한번 보려고 이쪽으로 앉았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검도붕이었습니다.